귀접이에요. 고양이고요.
이건 먹었고?
언제부터였는지 모르겠는데
아이고, 르릉했어.
부르면 오고 골골거려요. 근데 제 고양이 아니에요. 저는 고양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
딱지 좀.
저 고양이 알러지도 있고요.
어이구, 잘하네. 아, 귀여워.
발바닥이 너무 귀엽긴 해요.
귀여워.
세수는 맨날 하는데
그 백날 하면 뭐해? 응? 백날 하면 뭐하냐고. 코딱지도 못 대면서.
아무튼 코딱지도 붙이고 말랑말랑해요.
못 대잖아, 너.
고양이들 왜 이렇게 말랐어요? 아니 밥도 있는데 왜 마르는 거지? 이해가 안 돼요.
자다 일어났어? 잘 지냈어? 너무 못생겼어.
아니 옛날부터 귀 근처를 긁어주면 간지러워했어요. 그래서 제가 닦아봤는데요. 좋아하더라고요.